한동훈 이야기 좀 해볼까요? 한동훈, 이재명 겨냥, 법카로 일본 샴푸 초밥 사는 게 탄핵 사유다. 뭐 이런 기사가 또 나왔는데요. 한동훈이요. 누구는 대통령 탄핵도 얘기하는데 대한민국 주요 공직자들을 모두 탄핵하겠다는 건가? 고위공직자가 법카로 일제 샴푸를 사고 소고기 초밥을 사 먹는 게 탄핵 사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재명 대표는 탄핵의 대상이 아니야, 이 인간아. <laughs> 참나, 무식해서. 뭘로 탄핵할 건데? 공직자가 아니에요, 이재명 대표는. <laughs> 뭔 탄핵 사유야? 탄핵 당할 자리에 있질 않아. 헛소리를 하고 있어. 여기서 샴푸명이 나오더라고요, 이 기사에. 궁금했어. 이재명 샴푸가 도대체 뭐길래 쿠오레 샴푸를 말한 것으로 보인다 이러면서 상표명이 나왔어요. 공무원이 두 시간 넘는 거리를 이걸 사러 청담동 미용실로 갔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야, 드디어 나왔구나. 쿠오레 샴푸? 검색을 해봤습니다. 쿠팡에서 이렇게 팔고 있어. 청담동 샴푸. <laughs> 쿠팡에서 대놓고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 자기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야. 쿠오레 샴푸, 청담동 샴푸라고 이름 붙여놓고 팔고 있어요. <laughs> 사만 사천구백 원이야. 어? 청담동 샴푸. 그리고 청담동까지 안 가도 되고 인터넷에 팔아요. 아, 이거 뭐냐고 이게 도대체. 한 개당 한 사만 오천 원 하는데 뭐 싼 샴푸는 아니지. 그렇다고 어마어마하게 비싼 샴푸도 아니잖아요. 청담동까지 굳이 안 가도 되는 샴푸고 쿠팡에서 판다니까. 어? 이거래요. 어쨌든 이 기사에 따르면 코오레 샴푸가 뭐 청담동 샴푸다라고 하는 건데 뭐 엄청난 것도 아니야. 사만 오천 원 썼어. 사만 오천 원. 아이고, 이걸로 탄핵이라고? <laughs> 좋아요. 좋아요. 계속 해보십시오. 어쨌든 쿠오레 샴푸 한번 써보고 싶고요. 송영길 대표가 또 한동훈에게 한마디 했죠. 사시 하나 합격했다고 검사 갑질을 한다. 자랑스러운 민주공화국을 후진공화국으로 만든 것은 후진 법무부 장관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양반이 또 뭐라고 하냐. 송 전 대표 같은 일부 운동권 정치인들이 겉으로 깨끗한 척하면서 엔에이치케이 다니고 재벌 뒷돈 받을 때 어떤 정권에서는 재벌과 사회적 강자에 대한 수사를 엄정하게 했었다는 말씀을 드리겠다. 자, 이 인간은 언제나 질문을 하면 답을 해야 되는데 답을 안 하지. 그죠? 뭐라 그랬어? 아니, 송영길 전 대표가 이런 이런 발언을 했는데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니까 딴 말을 해요. 자, 법무부가 한동훈 출장비 내역 공개 거부한 적 있죠? 국익 해칠 우려가 있다. 미국 출장 간 돈 이제 공개해라 라고 하니까 국익 해칠 우려가 있어서 나는 공개 못한다 이래버렸잖아요. 이재명 대표한테 어, 법카로 샴푸, 초밥 이게 탄핵 사유다 이렇게 얘기한 인간 출장비 공개해. 아이 못해 못해 못해. 국익 해칠 우려 있어서 나 출장비 공개 못해 라고 했는데 법원에서 공개해. 무슨 국익이야 이씨. 헛소리하지 말고 공개해 이랬단 말이죠. 공개 아직도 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윤석열 중앙지검장 때 업무 추진비로 수백만 원 한우 파티. <laughs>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 육 회에 구백사십삼만 원이야. 이거 한 번에 도대체 얼만큼 먹은 거야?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잖아요. 예, 사만 오천 원짜리 샴푸 샀다고 탄핵이다라고 하는데 니들은 한 번에 한우 먹으면서 한 이백만 원, 백오십만 원씩 쓴 거 아니야. 이것도 사십구만 원을 쪼개기 결제한 거 아니야. 왜냐면 오십만 원이 넘어가면 그 자리에 누가 있었는지 다 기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십구만 원으로 쪼개기로 결제를 하는 거야, 법카로. 아니 이렇게 하는 놈들이 사만 오천 원짜리 샴푸가 탄핵감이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러니까는 약발이 안 먹히는 거예요. 민주당에서는 한동훈 윤석열 소고기 파티에 폭탄주 곁들였는지 밝혀라. 아무리 먹성 좋은 검사라도 이백오십만 원 지출 이해가 어렵다. <laughs> 이백오십만 원 하루에 어떻게 다 먹어 그걸. 미쳤지. 쪼개기 결제 꼼수 모자라 술판까지 벌였다면 큰 문제다. 혈세 낭비 의혹 당사자에게 검찰 비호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 민주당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대검은 윤 대통령 구백사십삼만 원 소고기 파티 지적에 용도에 맞게 사용했다. 무슨 용도에 <laughs> 맞아? 한 번에 막 이백오십만 원씩 처묵처묵 하는 게 무슨 용도에 맞냐고. 아이고 진짜. 여러 부서 참석해서 다수 업축이 사용했다. 여러 명이면 그렇게 먹어도 돼? 그래놓고 사만 오천 원 샴푸를 탄핵감이라고 걸고 넘어지는 게 말이 돼? <laughs> 아니, 얘네들이 내로남불 너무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약발이 안 먹히는 겁니다. 이재명 공격해봐야 사만 오천 원짜리 샴푸 사지 않았냐? 법카로 어? 초밥 사 먹지 않았냐? 그거 얼만데 그게? 그게 얼만데? 니들은 도대체 뭔데 그러면? 뭐냐고. 아이고. 대통령실 사백오십만 원 식사비 등 특활비 공개 거부. 사생활 침해 우려. <laughs> 니들은 도대체 뭔데? 강남식당도 사백오십만 원 법원에서 영화비, 식사비, 특활비 공개하라 얘기했어요. 또 법원이 또 공개했나요? 안 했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얼마나 내로남불입니까? 동아일보에서 사설이 하나 나왔는데요. 일주일 새 대구, 대전, 울산. 정치 행보는 장관직 내려놓고 하라. 동아일보가 열받았어. <laughs> 사설 내용이 한동훈이 대전 찾아갔지, 대전에서 응원 피켓 꽃다발 등장했지, 한 시간 넘게 사인해줬지, 사진 찍었지, 지난주에 동대구역에서 사인하고 사진 찍었지, 금요일에 울산까지 방문하지, 일주일 사이에 세 차례 지역 행사에 나서는 거. 어? 이게 정상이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동훈은 국정감사로 미뤘던 통상 업무다라고 하는데 방문 횟수, 방문지, 발언 수위, 이건 총선 출마는 물론 전국 단위 선거 참여에 염두에 둔 것으로 읽힌다.
한동훈이요, 지난해 오월 취임 후에 일 년 동안 지방행사에 다섯 번 참석했어요. 그것도 지방검찰청, 교도소 등 국한됐었는데 여름 지나면서 횟수도 늘었고 대학, 조선소, 딸기 농가, 민생 현장이 추가됐어. 이런 게 정치인의 일정 아닌가? 동아일보가 이런 비판을 합니다. 대구에서는 대구 시민들을 대단히 깊이 존경한다. 육이오 때 적에게 도시를 한 번도 내주지 않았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끝까지 이겨냈다. 이게 정치인의 발언 아니야? 이렇게 발언하는 국무위원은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윤석열이 대구는 나를 따뜻하게 품어줬던 고향이다. 이런 장면이 겹쳐 보인다. 국민의힘 일각에서는 출마는 기정사실, 선대위원장 등 활용카드를 대놓고 거론하고 있는 중이다. 한동훈이 대전에서 여의도 삼백 명만 쓰는 사투리가 아니라 오천만 국민의 언어를 쓰겠다. 자, 이건 뭐예요? 정치하겠다는 뜻 아닙니까? 이 말이 진심이라면 한 장관은 총선에 출마할 건지 장관직을 계속 수행할 건지 입장을 서둘러 정리하길 바란다. 총선 출마의 뜻이 있는데 일주일에 세 번이나 지방을 다니고 여론의 관심을 끄는 행보를 하는 건 국정을 앞세운 사전 정치, 사전 선거운동 비판받을 수밖에 없다. 정치를 할 거면 본인 말대로 오천만의 상식에 따라 장관직을 내려놓고 해야 된다. 그것이 말 따로 행동 따로이던 낡은 정치와 차별화하는 길이다. 한 장관의 대구, 대전, 울산 일정은 국민 세금인 법무부 예산으로 집행된다. 이게 동아일보 사설입니다. 이거 지금 공무원법 위반이에요. 왜 국민 세금으로 사전 선거운동을 하고 앉아 있습니까? 왜 정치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까? 법무부 장관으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그냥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사진 찍고 사인해주고 얘 지금 취했어요. 한동훈. 유세뽕 제대로 취했습니다. 못 말립니다. 이거 한 방 맞으면 정신 못 차려요. 한동훈이 나와주는 건 민주당의 호재예요. 지금 국민의힘은요, 이번 총선 어떻게 치러야 될지 지금 고민이란 말이죠. 그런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윤석열 얼굴로 윤석열 간판으로 선거를 치르는 건 필패다. 이거는 기정사실 아닙니까? 그런데 한동훈을 빌려다 써? 한동훈을 보면 윤석열이 떠오르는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너무 좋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한동훈이 등판해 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한동훈하고 이준석하고 지금 둘이 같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준석이 이게 얄팍한 게, 이준석은 윤석열 국민의힘 윤핵관들은 비판해도 검찰 권력 한동훈 장관 비판한 적이 없어요. 한동훈이 등판을 하고 이준석하고 같이 손을 잡고 국민의힘을 뭐 투톱 체제로 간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둘이 섞일 수 있습니까? 둘이 못 섞입니다. 필요에 의해서 손을 잡을 수는 있겠지만 이게 시너지가 안 나요. 화학적 결합이 일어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국민의힘이 한동훈과 이준석 투톱으로 선거를 치르면 어디로 갈까? 산으로 갑니다. 한동훈이 나와주면 민주당에 투표할 사람들이 더 결집하게 돼요.
그래서 한동훈은 나오는 게 우리한테는 너무너무 유리하다. 베스트, 베스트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띄워주고 펌프질하는 언론 박수 쳐주는 게 맞아요. 제발 빨리 나와라. 나오는 순간부터 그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한동훈은. 이준석도 신당 창당한다 한다 한다 이때가 지금 제일 가치가 높을 때고, 창당을 하든 국민의힘으로 겨 들어가든 뭔가 결단이 나오는 순간부터 이준석의 거품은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핵심이라는 걸 꼭 알고 계시면 돼요. 이준석이 뭐라 하든 한동훈이 뭐라 하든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우리는 더 좋아. 물론 이렇게 언론에서 계속 펌프질하면요, 당분간 여론조사는 보수 결집이 더 됩니다. 노출이 훨씬 더 많이 되니까 국민의힘 쪽이. 민주당은 지금 언론에 나오는 게 뭐 최강욱 의원 이야기들 뭐 이런 안 좋은 것만 계속 노출시키잖아요. 당분간 여론조사는 민주당이 조금 약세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냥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한동훈 빨리 나와라. Thank you.